<laughs> 오늘은 이 두 첫째랑 둘째랑 어미 아이들 지금 아가들 밥 먹고 있어요. 아유, <laughs> 너무 잘 먹어요. 그리고 요 흰 색깔에 검정색 있는 애 있죠. 얘가 제가 생각할 때는 첫째인 것 같거든요. 근데 얘 지금 다리 그때 좀 절고 했는데 제가 캔하고 이런 거 잘 챙겨 먹여서 그런가 다리를 안 절어요. 아, 얼마나 그게 다행인지 몰라요. 아, 얘들아 아프지 말고, 응? 나는 밥 주는 너희들 엄마야, 엄마. 응? 알았지? 아유, 고마워. <laughs> 아유, 항상 제가 여기에 밥을 놓고 가거든요. 그러면 이 자리에는 또 시도도 와요. 아, 근데 지금 시도가 지금 아무것도 안 먹네요. 메뉴가 지 맘에 안 드나 봐요. 아휴, 어저께 얘네들 엄마 밥 챙겨줬는데, 아, 너무 잘 먹는다 아기들. 그래, 잘 먹고 아프지 말고, 응? 알았지? 아유, 착하네. 착해. 아유. <laughs> 아유, 근데 삼색이 한 마리 여자애 있었거든요. 그 애는 지금 내가 한참 못 봤어요. 아, 보고 싶다. 궁금하고. 아유, 아유, 잘 먹어라. <laughs> 잘 먹네. 아유, 얼른 먹어. 많이 먹어. 괜찮아. 아우, 잘 먹는다. 아, 아유, 이뻐라. 역시 새끼들은 다 이뻐요. 다 이뻐. 아유, 아유, 착하네. 많이 먹어. 응? 근데 사료도 먹어라. 응? 캔만 먹지 말고. 응? 아휴, 내가 오늘 조금 일찍 못 와가지고 닭 못 해준 게 미안하네. 내일은 꼭 닭 삶아갖고 줄게. 응? 미안해. 내일은 꼭 내가 약속 지킬게. 많이 먹어라. 응?